안녕하세요. 백미경티비 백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어요. 어차피 뭐 계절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올여름 특히 더웠습니다. 근데 어, 추위도 이렇게 가을이 없이 추위가 오는 것 같아요. 겨울이 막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상하이를 들어갔죠? 상해. 예, 조금 발이 좀 밝지 않나요? <laughs> 상해에 들어가서 어, 우리 먼저 들어간 우리 그 후배가 먼저 상해에 들어와서 한 이 개월 정도 다니는 그 회사에 쫓아갔어요. 쫓아갔어. 나도 좀 일하게 해, 좀 해주라고. 근데 <laughs> 누가 그렇게 막 갖다 일을 해줍니까? 안 시키죠. 근데 제가 아무 일이든 청소도 좋고 아무 일이든 좋으니까 시켜주세요 했더니 거기에 그 상호 보시는 분이 좀 딱했나 봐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러면 뭐 할 수 있냐고 해서 글쎄요, 저는 아무, 아무것도 다 좋습니다. 다 할 수 있다고 했더니 그 사무실에 이렇게 조그만 그 자리를 이렇게 하나 주, 주시면서 어, 공장이 얼마나 큰지 육 층짜리를 두 동을 지어놨는데 제일 위에 그 오 층에서 연결을 시켜놨어요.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백화점을 가면 본관하고 뭐 그 이렇게 연결시켜 놓은, 아니면 주차장에서 주차시켜 놓고 주차 타워에서 시켜놓고 연결시켜 놓은 이런 데 이 층 이렇게 연결, 연결된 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연결 통로를 해놨어요. 이렇게 육 층짜리 건물에다. 그 정도로 엄청 컸어요. 한 사천 명 넘게 일을 하는 정말 큰 공장이었어요. 거기서 일을 하는데 내가 조선족인 줄 알고, 제가 조선족 신분증을 가지고 회사를 들어갔으니까 조선족인 줄 알고 나를 소개하는 후배가 또 조선족이다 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일을 그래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하더니 어, 조가 있어요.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쭉 조 있는데 조별로 그러니까 그 저거죠. 믹싱이죠. 미신. 줄 쫙 앉았어요. 일 조, 이 조, 삼 조. 근데 저한테 한 개 조를 맡겨주시면서 제품 감독인 거예요. 제품 품질 감독. 그러니까 이게 그 오방크 떨어져도 안 되고 단추 잘못 떨어져도 안 되고 이런 품질 감독. 그런 거를 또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품질 감독을 주셨는데 제가 얼마나 좀 독하게 했는가? 저의 조에서 오작품이 많이 안 나온 거예요. 저는 오작품이 나왔다 그러면 그 오작품 나온 그 친, 그, 그 친구만 뭐라 한 게 아니라 그 한 조를 한 시간 정도 일을 더 시켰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내가 잘못함으로써 내 조가 다 한 시간 정도 강제로 동같이 이렇게 하니까 그게 엄청나게 각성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품질이 좋아지고 그다음에 그 이 공장이 뭐를 하나, 하는 공장이냐면요. 털, 가죽 이런 제품을 하는 건데 십 대 중후반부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초반 뭐 이, 요 나이까지 캐주얼 하는 가죽 제품 공장인데 일본하고 이태리의 수입이, 수입이 나가는 공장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들어오면 가죽을 이렇게 제품을 하는 데서부터 피 뚝뚝 떨어지는 이런 일 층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면 저쪽 육 층까지 올라가서 육 층까지 가서 이쪽 일 층에서 떨어지면 포장까지 해가지고 완제품이 돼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공장에서 하면서 아, 내가 그냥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남보다 퇴근을 한 삼, 사십 분 늦게 하고 출근을 한 삼십, 삼, 사십 분 빨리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공장에서 엄청 좋은 평가가 이렇게 있었어요. 왜냐하면 티비도 재미없고 티비도 볼 일이 없고 그 다음에 친구가 없다 보니까 바깥의 활동이 뭐 활발하지가 않아요. 뭐 놀러 다닌다 뭐 그 한창 나이 때 스물세 살, 네 살 한창 나이 때 뭐 클럽 다닌다 뭐 상상도 못했어요. 꿈도 못 꿨어요. 저 술도 못 마셨었어요. 술도 배우지도 못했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열심히 일을 하니 어, 공장에서 조금 간부님들한테 좋은 평가가 있었나 봐요. 어느 날 사모님이, 공장장 사모님이 저보고 미스 윤 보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가니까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뭐를 도와줄 수, 도와줄 게 있을까 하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때 제, 저는 이십 대고 사모님은 사십 대 후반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요 가슴에는 할 말이 많고 목젖까지 하고 싶은 말이 뭐 뭐 도와주세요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참았어요. 글쎄요 사모님, 제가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모님이 한 번쯤은 자기가 좀 도와주고 싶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며칠 지나서 사모님이 계단에서 이렇게 나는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오는 계단에서 이렇게 마주쳤어요. 마주쳤는데 나보고 미수윤 잠깐 와보라 해서 사무실 가니까 자기가 뭐, 뭐 좀 꼭 도와주고 싶은데 얘기할 게 있냐고, 뭐 도와, 도움을 청할 게 있냐고. 저는 이날만 기다렸죠. 계속 이 년 정도 일을 하면서 이날만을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공장에서 나가는 제품이 공장 가격이 얼마고 나가서 팔리는 가격은 모르겠지만 그거 비슷한 것을 이렇게 그 옷가게들 가서 보면 몇십 개가 뛰는 거예요. 근데 가끔씩 그 디자이너가 디자인실에서 또 사모님이 예쁘게 보다 보니까 미수윤한테 좀 맞춰봐 하면 저는 사사 반에서 오 사이면 그냥 애누리 없이 딱 내 옷인 거예요. 딱 와서 똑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디자인해서 생산을 하면 옷을 어쩌다 한 벌씩 저를 주시는 거예요. 저 그거 지금도 입고, 지금도 있어요. 가죽 빨리 상하지도 않잖아요. 가끔씩 이렇게 그 기름칠해가지고 이렇게 그 관리만 해주면. 그때 그 입었던 옷들이 양가죽 이런 옷들인데 그 옷가게를 가면 정말 어마어마한, 내가 월급을 타는 거를 거의 다 줘야지 하나 입을 수 있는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어마어마한 가격인데 막 이런 일 공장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제품들 많이 생산을 하는데 이런 가게를 하면 정말 좋겠다 계속 꿈을 꿨었죠. 그래서 사모님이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정말 이거는 어, 어마어마한 부탁이라는 걸 알면서 어, 얘기를 사모님한테 드렸죠. 제가 이 공장에서 나오는 상품을 팔 수 있게 해주세요. 하니까 사모님이 <laughs> 너무 정말 상상도 안 했던 얘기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집세나 내달라 하고 뭐 이런 거나 좀 도와달라고 할 줄 아셨는지 너무 엉뚱한 얘기니까 조금 놀라시더니 아, 그거 조금, 그거는 좀 생각 좀 해볼게 그러시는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하고 말았어요. 아, 이건 안 되는가 보다 하고 정말 며칠 지났는데 사모님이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러 가니까 그러면 제품을 주면 팔 때는 있냐고. <laughs> 팔 때도 없죠. 뭐 팔 때 있습니까? 없죠. 지금 몸 하나도 간수하기가 어려운데 그 월급을 받아서 착같이 모아서 식구들한테 지금 신분증을 돈 주고 사, 돈 주고 사고 신분증을 돈 주고 사고 하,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기들이 두 살, 세 살, 네 살 막 이렇게 왔어도 공부할 애들이, 애기들이 신분이 있어야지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막 그, 그게 너무 다급한 거예요. 모든 저 식구들이 다 신분증이 다급하지만 공부해야 될 아이들이 같이 노는 애들이 막 공부하고 학교 들어가고 하는데 얘네들이 신분이 없어서 학교를 못 가면 이거는 너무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하는 것대로 모아서 모아서 신분증, 그때는, 그때만 해도 이천 년도, 구십팔, 이천 년, 이천일 년도, 일, 이 년도 이때만 해도 중국이 신분증을 컴퓨터화하지 않아서 이렇게 호국을 하고 쓰는 때였어요. 그래서 그거 돈을 해결을 하다 보니까 가게를 하고 싶은 심정은 굴뚝 같아도 어떤 일을 하고 싶은 다른 어떤 부업으로 어떤 장사를 하고 싶은 생각은 굴뚝 같아도 뭐 종잣돈 이런 것 때문에 못하고 있다가 그 사모님이 그러면 어디 팔 때는 장소는 있냐고. 없습니다 하니까 사모님이 이왕에 도와주자 생각한 거 다 알아보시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상해에, 어, 까로프 있는 중국말로 잘러프 있는 바로 옆에다가 칠 평짜리 이 가게를 다 계약까지 다 하시고 오셨는데 칠 평이 네모 반듯하지 않고 직사각형이어서 좀 긴 평수여서 길게 생긴 구도여서 문 열고 들어가면 되게 커 보이는 거예요. 옷을 한쪽에다 이렇게 진열하고 가운데다가 옷을 이렇게 좀 이렇게 쌓아놓으면 엄청 옷가게로서는 엄청 좋은 환경인 거예요. 그리고 까르푸 그 상해 중심에 그 홍실로 있는 상해 중심에 그 까르푸 있는 옆, 바로 옆이니까 까르푸가 이렇게 보여요. 와, 너무 환상적이고 너무 너무 좋아서 정말 눈물이 다 나, 났었거든요. 아, 진짜 이렇게 도와주시는구나 싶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시작이 돼서 그 옷가게에서 대신에 그 제가 사모님한테 감도 정말 불었나 봐요. 대신에 사모님, 어, 공장 가격으로 내다가 저한테 주시고 그 후불로 계산 좀 하게 해주세요. 제가 좀 일어설 때까지는. 그렇게 하고 오면서 만약에 안 팔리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나 이 사람들하고 이 그 저기 이런 게 그 유행을 타잖아요. 유행에 혹시나 안 맞는 것들이 물건이 지하가 되면 그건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거를 다시 반납해 주세요. 아, 그때 생각하니까 사모님한테 너무너무 지금도 너무 감사한 마음. 그래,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 오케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시작이 돼서 정말 이 인테리어도 다 사모님 해주시고 해서 제가 후불로 물건 가격이랑 그 가게 돈, 그 다음에 가게 인테리어 들어간 후불 다 갚기 시작해서 이 개월이니까 다 갚는 거예요. 이게 물건이 사모님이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게 지금은 그 얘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브랜드 얘기를 못합니다. 언제도 방송에서도 얘기는 했지만 그 브랜드 얘기를 못하는데, 일본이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이태리든 계약을 하더라고요. 십 년간 계약을 했을 때 십 년간 중국에다 배포를 못한다. 그 다음에 이태리도 십 년간 못한다. 뭐 십오 년 못한다. 이런 계약 조건이 있대요. 나중에 사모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고민을 했었다. 근데 요만한 구멍가게에서 하기를 그 계약 사항은 어겼지만 요만한 구멍가게에서 팔기를 얼마나 소문이 나겠냐 해서 해주신 거래요. 그래서 했는데 나는 공장 가격이 나와서 정말 사십 배가 붙어요. 정말 많이 붙는 거는 육십 배도 붙어요. 이게 정말 만 원짜리 나오면 여러분 아시죠? 사십만 원, 육십만 원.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것도 후불로. 그래서 제가 한 일 년간 하면서 몇 개월 하면서 그 후불로 너무 양심이 없다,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갖다 드려. 아니야. 그렇게 해야지 물건이 안 나가는 건 오면은 그 오다 들어온 거에 장을 맞춰서 나가기 때문에 얼마든지 들어오면 나, 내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해서 계속 그렇게 하면서 돈이 정말 얼마나 벌어지는가. 은행을 가기가 그때그때 가기가 싫어서 베개 밑에다가 막 돈을 깔고 살았어요. 그리고 중국의 공상은행, 은행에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씩 막 가고, 갈 때 이렇게 돈 가방을 이렇게 메고 가고 안고 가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저기 둘째 언니가 와서 옷가게를 보고 또 그 다음에 그 우리 그 후배 같이 하자 해가지고 옷가게를 막 하면서 후배는 또 엄마가 그 후배가 마치다 보니까 엄마가 아주 젊으셨어요. 우리 둘째 언니랑 별로 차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와서 옷가게를 맡겨놓고 그 다음 우리는 민박도 하고, 이게 민박도 할 수 있는 발상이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 공장에서 일을 할 때 나는 상해에서 일을 하면서 그 품질 감독을 하면서 다 한족들이다 보니까 한족들 상대를 하다 보니까 막 계속 늘고 중국어 생활어 어, 웬간한 건 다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장에 오는 바이어들 그분들을 제가 가이드를 하는 거예요. 저녁에는. 그러면 그분들이 또 가이드비는 가이드비대로 줘요. 저는 이래저래 돈이 계속 벌리는 일인 거예요. 그분들이 오면 뭐 저녁에 그냥 안 자더라고요. 뭐 술도 마시고 뭐 어쩌다 보니까 제가 그 술 마시고 어쩌다 보면 또 그 민박이라는 데를 가시더라고요. 아, 이거 민박이라는 거는 진짜 돈이 되는데 봤잖아요. 민박에 돈이 되는 거를 제가 다 모시다 보니까. 그래서 민박에, 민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우리 엄마 육십 대 엄마 모시고 오고, 그 다음에 그 형부, 형부를 또 큰언니한테 애들 보라고 하고 큰형, 형부를 오라고 하고 공장에다 또 취직을 시키고 막 그렇게 해서 막 돈을 이렇게, 어, 벌다 보니까 간땡이가 정말 바깥으로 나올 만하죠. 돈도 좀 쓰고 다니고 차도 좀 끌고 다니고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신분, 신분증은 식구들 신분증 다 해결하고 돈 주고 다 해결하고 학교는 학교대로 가고 회사는 회사대로 조카들 취직할 수 있으면 취직하고 오빠는 오빠대로 공장에 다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은 돈대로 벌고 하다 보니까 그 옷가게가 조금 소문이 나서 조선족들이 많이 다녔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사단이 나는 거예요. 제가 새벽 세 시에 새벽 두 시 좀 넘어서 세 시, 그 경찰서에 들어가니까 세 시인 거예요. 돈이 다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요, 어, 행복하고 돈 많이 벌었던 얘기. 이게 그 중국에서 살아, 살았을 때 제일 하이라이트를 달렸던 얘기를 잠시 했습니다. 어, 다음에 공안에 가서 잡혀가서 고초 요거를 다음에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명심하시고요. 잊지 마시고요. 사랑합니다.
<laughs>